디노 디노 우리 집 우리 집으로 보내줬잖아.
쿱스가 맞춰야겠네. 최근에 먹었어.
또 맞춰야 돼.
일단은
그런데 먹지 마세요.
와, 나 진짜 먹어본 간장게장 중 제일 맛있어.
음.
쿱스 최근에 먹어봤는데 똑같아? 이거랑? 지금 맛이랑?
야, 왜 이렇게 맛있냐?
그때 완전 더 간이 셌던 것 같긴 해.
아, 그래?
맞아, 그런다니까.
어, 입맛이 좀 예민한 사람들이 잘 맞춰줘야겠다.
아, 진짜 거짓말하지 마, 진짜.
아, 이건 쿱스밖에 못 맞추겠다.
아, 이거 쿱스 해야겠다.
아니, 제일 최근에 먹었어.
아, 진짜 쿱스 해야겠다.
너 제일 최근에 지금 먹었잖아. 내 거 완전 까무잡잡.
이거 정말 어려운데?
어.
이거? 이거 진짜 어렵다.
민규야, 네가 이거 같아, 같다고 한 거 있잖아. 진짜 내 인생 먹었던 간장게장 중 제일 비렸어.
아니 근데 이렇게 연하지 않지 않았나?
딱 요 정도였어.
어, 이번
요 정도였나?
요거 요거 이 번.
이 번, 이 번 같은데? 음. 이 번 같다. 이 번.
이 번 맞추다.
한 번 뭐.
한 번 아니야, 한 번 아니야.
한 번 아니야.
아니야?
아니야?
한 번 아닌데 맛있어.
한 번 아닌데 맛있어.
한 번 아닌데 맛있다고?
맛있어, 먹어봐. 맛있어, 맛있어.
엄청 단 거 아니야 또?
아니야, 먹어봐. 맛있어.
한번 한번 먹을게. 맛있네. 와, 삼 번 아닌데 맛있다.
맛있어.
삼 번 아닌데 맛있네.
쿱스, 쿱스 말이 맞겠다. 쿱스가 최근에
입안에 게장이.
근데 삼 번 맛있긴 하다.
삼 번 맛있어.
이 번!
One and only.
아니, 조금 더 몰입해서 해봐봐. 조금 더.
몰입, 조금, 조금 더 오.
우리도 몰입하게.
이름하여 미스터리 미스터 부.
아니야, 아니야. One and only가 그냥 많이 쓰이는 거야. 아니, 아니, 이러고 있어, 계속 옆에서. <laughs>